안녕하세요, 송아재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신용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를 추가적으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페이백 이벤트 같은 경우는 주기적으로 이벤트를 진행하는 채널을 기준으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비주기적으로 이벤트를 진행하는 채널까지 검색을 하면은 조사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외하고 일단 빠르게 조사를 하고 있는데, 이번 달은 케이비국민카드랑 삼성카드랑 현대카드가 타 채널에 비해서 더 높은 페이백 이벤트를 진행하는 곳이 있어서 별도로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 세 개 이벤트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더보기라든지 댓글란에 이벤트 링크를 적어드릴 테니까 그 링크를 통해서 이벤트 진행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벤트입니다. 케이비국민카드에서 챌린지백 카드 십일만 원 캐시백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행사기간 내 응모를 하고 나서 십일만 원 사용하시면 십일만 원 캐시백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다만 이벤트 기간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일일부터 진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육 개월간 신용카드 실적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거꾸로 얘기하면은 십이월 달에 국민카드를 사용하셔도 이벤트 자격이 된다라는 걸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이벤트 시작일 직전 일 년간 케이비국민카드 이용증대 프로모션 혜택을 받으면 안 됩니다. 기준이 십이월 일일이기 때문에 십일월 삼십일까지 일 년이 돼야 된다는 거 유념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카드는 신규 카드다 보니까 제가 정확하게 이해는 하고 있지는 않는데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십일 번가에서 오케이 캐시백을 십일 퍼센트나 적립을 해주고 있어요. 전월 이용 실적이 사십만 원이긴 하는데 이 카드를 발급한 달과 이 다음 달 이월까지는 전월 실적 없이 월 최대 오만 점을 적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카드 발급하시고 나면은 페이백에 그칠 게 아니라 십일 번가를 통해서 오케이 캐시백 십일 퍼센트 적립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의할 점은 건당 이만 원 이상 사용해야지만 적립을 해준다는 거, 그리고 최대 만점 이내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십일만 원 정도겠죠. 십일만 원 이용분까지만 십일 퍼센트가 적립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월 실적 없이 두 달간 이 혜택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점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십일 번가에서 에스케이페이 등록 후에 요 혜택 꼭 챙겨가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삼성카드입니다. 삼성카드는 네이버에서 삼성카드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이벤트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차피 제가 뭐 이벤트 링크 드릴 테니까 그 링크 타고 가셔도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벤트 내용을 보면은 십만 원 사용하시면 팔만 원 캐시백을 받습니다. 대상 카드는 삼성 탭탭오, 아이디 온카드, 아이디 무브카드, 삼성카드 탭탭 S입니다. 이번 달 다른 채널에 비해서 높은 금액을 제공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만족스러운 금액은 아니라는 거 잘 고려하셔서 이벤트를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주의하셔야 될 게 육 개월 사용카드 실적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페이백을 받으시면 이벤트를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게 좀 재밌는 게 저번 달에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이었어요. 만일 다음 달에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payback 받으신 분이 이벤트 자격이 해당되지 않는다면 농협과 같이 평생 일 회 같은 느낌으로 payback 신청 자격이 강화가 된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이번 달 payback 금액이 높지 않은데 굳이 payback 이벤트를 신청하실 필요는 없다고 보고 있으니까 요 점을 좀 고려하셔서 이벤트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현대카드입니다. 현대카드에서는 최대 십오만 원 캐시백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이벤트 시작일이 저번 달 십팔 일부터니까 역시나 육 개월간 사용 실적 요거 십팔 일부터 시작했다는 거 잘 유념하셔서 카드 payback 신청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이벤트는 좀 두 개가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십오만 원 캐시백 이벤트는 모든 현대카드 결제 이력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팔 일부터 십이월 십칠 일까지 없는 분은 삼 개월간 누적 오십만 원 이상 사용하면 십오만 원 캐시백 이벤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현대카드 엠부스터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십만 원 사용하면 십일만 원 캐시백에 애플페이 일만 원 사용하면 만 원에서 총 십이만 원을 캐시백을 받을 수가 있어요. 삼만 원은 캐시백은 더 받지만 사용 실적이 삼십만 원 더 많다는 거 잘 고려를 하셔서 엠부스터를 하시든 미래에셋 현대카드를 하시든 잘 고민하셔야 될 것 같고요. 미래에셋 현대카드 실버 같은 경우는 엠부스터와 똑같이 연회비 삼만 원이라는 거, 그래서 사용 실적만 고민하셔서 이벤트 진행하시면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 이벤트는 미래에셋 현대카드 결제 이력이 육 개월간 없은 분만 해당이 됩니다. 네이버 현대카드처럼 오만 원만 사용하면 오만 원 캐시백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래에셋 현대카드를 한 번이라도 발급하지 않은 분들은 해당이 되냐 오해를 할 수가 있는데, 이벤트 주의사항 밑에를 보시면 이벤트 기간 직전 육 개월간 현대카드 다른 이용 유도 프로모션 참여, 즉 육 개월간 payback을 받은 이력이 있으면 역시나 이벤트 신청 자격이 되질 않습니다. 보통은 이벤트 신청 자격으로 일 년간 프로모션 실적을 보고 있는데 그 부분이 육 개월로 줄었기 때문에 요 점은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지만 미래에셋 현대카드 사용 이력이 없다고 해서 무조건 신청 자격이 되지 않는다는 거, 요 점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이벤트 신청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이 이벤트를 받고 나면 일 년간 다른 payback 이벤트를 신청하기가 어려워지겠죠. 요 점 잘 고려하셔서 이벤트 진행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이 이벤트 진행하지 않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제 소개를 못 드린 세 가지 payback 이벤트를 추가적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